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낯뷰티 본점에서 반영구와 SMP를 맡고 있는 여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평소에 이제 이 가르마 부분이 많이 연하게 좀 날려 보이셔가지고 그 부분을 오늘 SMP 시술을 받으러 오셨고요. SMP 시술은 이제 모근처럼 점을 찍어서 약간 면을 채우는 듯한 느낌으로 시술이 들어가는데, 이제 머리가 조금 없는 부분들에 음영을 넣어서 있는 듯한 느낌으로 흑채를 뿌린 듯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구준엽님께서 SMP 시술 받으시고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아, 네, 맞아요. 네, 진짜 굉장히 잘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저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SMP가 회차가 좀 많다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오늘 아마 한 3회차 내지 4회차 안에 마무리는 되실 것 같은데, 보통 1회차는 이제 베이스를 까는 작업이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점 간격도 고객님한테 피부에 어떻게 남을지 테스트를 하는 그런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1회차만으로는 약간 드라마틱한 효과가 좀 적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회차가 진행이 됨으로써 조금 더 채워지는 듯한 느낌이 확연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머리부터 해서 정수리까지 딱 봐도 눈에 띄게 도드라져 보이는 이 정수리 가르마 부분을 오늘은 밀도 보강을 해서 채울 예정이고요. 범위는 지금 이제 딱 눈에 보이는 범위 외에 그라데이션 영역이 들어가야 되는 부위까지 해서 시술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회차는 보통 3회차 내지 4회차까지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3회차 정도 진행이 되었을 때 이제 완성도를 보면서 4회차 때 디테일을 조금 더 잡을지 요 결정을 3회차 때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최종 회차 때는 저기 영역이 이제 음영이 져서 좀 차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가르마가 이렇게 좀 축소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혹시 SMP 색소는 단일 색소로만 사용이 되나요?
네. 거의 블랙으로 쓰기는 하는데 하늘 아래 같은 색은 없다고 하잖아요.
어, 네.
어느 정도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네, 지금 handpiece와 머신 본체에 배리어 필름을 부착을 해놨는데요. 배리어 필름을 부착하는 이유는 시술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 장갑으로 고객을 만지고 기계를 그대로 만지게 되면 그 다음 고객의 시술을 할 때 오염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터치가 들어가는 부위는 배리어 필름으로 다 보호를 해서 위생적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이전에 SMP는 그 삭발 모델 분들만 촬영을 해보셨잖아요.
네. 네. 네.
그 머리 숱이 좀 있으신 분들과 없으신 분들이 디자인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그 두상을 보고 이제 그 디자인적인 요소가 조금 더 가미가 되겠죠, 당연히. 이마 사이즈라든지 두상의 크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조금 더 잘 어울릴 만한 예쁜 라인을 추구를 한다고 하면은, 밀도 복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술 들어가야 되는 부위를 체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따로 디자인이 어렵거나 하진 않습니다. 시술 들어가야 되는 부위에 정확하게 내가 알아볼 수 있도록 체크하는 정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르마를 아예 없애는 시술이 아니라 제일 잘 보이는 이 가르마가 가장 밝고 옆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이제 어두워지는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이 가르마까지 같이 체크를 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줄 거예요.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가르마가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이 조금 더 좁아 보이는 듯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디자인하고 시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방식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세로로 먼저 시술을 하느냐, 가로로 시술을 하느냐. 근데 지금 세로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세로 시술을 먼저 하고 가로로 이렇게 머리를 넘기면서 비어 보이는 부분들을 또 보강을 할 거예요.
아까 그라데이션으로 명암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그런 명암은 점의 간격으로 표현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SMP 시술 하시는 분들마다 스타일이 조금 다르지만 1회차 때 시술했던 점이 연해지면은 2회차 때 같은 위치에 또 한 번 더 시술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회차가 진행될수록 조금 더 연해진 부분에 톤을 조금 더 올리는 작업을 하면서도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점의 간격으로도 당연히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혹시 지루성 두피염을 가지신 분도 SMP 시술이 가능한가요?
네. 안 돼요. 특정 부위에만 좀 지루성 두피염이 있고 나머지는 괜찮다 하시면은 시술이 가능하지만, 시술 부위에 트러블이 있거나 뭔가 특이한 케이스가 있거나 하시면은 시술을 좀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반영구 눈썹이랑 똑같은 개념으로 적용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쩌면은 더 이제 간단해 보여도 피부 자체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고려를 하고 시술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아직 티가 많이 나진 않으세요. 하지만 가르마가 조금 줄어든 듯한 느낌이 드실 수는 있어요. 1차적으로 베이스를 까는 작업을 오늘은 해드렸습니다. 아마 3차 시술 안에 잘 하시면 마무리 되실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경과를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1차 시술 받으시고 바로 거울을 보셨을 때 확실히 좀 차이가 좀 느껴지셨다는 반응을 좀 해주셨거든요.
네네. 네네네. 저는 딱 느껴지는 게 있었거든요.
네네.
여기 딱 약간 하였었는데 딱 거울 봤을 때 약간 이게 좀 좁아지고 약간 점점 이쪽이 약간 어두워진 느낌?
어, 그게 바로 느껴지죠.
저는 느꼈어요. 사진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느꼈는데 이게 <laughs> 다 안 담아질까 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2회차, 3회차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1차, 2차 시술은 어떻게 경과나요?
1차, 2차 시술했던 것들 잘 남아 계시고요. 이제 오늘 3차는 톤이 조금 더 연해 보이는 부분들 위주로 해서 한 번 더 도트를 올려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선생님이시기도 하고 특히 자연스럽게 하셔도 괜찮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비어있는 부분만 시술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근처로 해서 음영을 맞출 수 있는 부위까지 그라데이션을 표현해서 도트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3차 시술까지 마무리가 되신 상태시고요. 2차 때랑 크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는데 약간 더 연해진 부분들을 음영을 더 넣어줬어요. 그래서 살짝 더 완성도가 높아졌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연스럽게 원하셨기 때문에 크게 막 티 엄청 많이 나게끔 들어가진 않고 은은하게 채우는 데 집중했어요.
시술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laughs> 원장님이 고생하셨어요.
오늘 본점의 인스타그램 기획인데 선생님 SMP before after가 올라왔던데 혹시 보시고 좀 어떠셨어요?
결과 보니까 기분 좋고 사진을 보니까 더 잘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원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 시술 받는 동안 뭐 통증이나 이런 건 좀 있으셨나요?
사실 조금 걱정은 했었거든요.
네네.
한번 해본 적도 없었고 잘 몰랐기 때문에. 근데 전혀 통증 없었고 약간 두피 마사지 받는 것처럼 좀 잠 와서 좀 자고 <laughs> 그랬어요.
딴 분들한테 추천해 주실 수 있을 만한 시술?
네, 무조건. 무조건.
혹시 어떤 점에서?
나이 드실수록 정수리나 이런 가르마 비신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근데 이런 거 좋은 거라는 거 저도 경험해봤고 만족도 너무 좋고 너무 만족하고 엄마도 너무 좋아하고.
네, 네, 다 끝났습니다. 3회차까지 시술을 하셨고요. 가르마가 좀 많이 비어 보이는 타입이셨어요. 근데 그 가르마를 사이즈를 줄이면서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음영을 넣어서 이제 이 가르마가 이렇게 휑한 느낌이 아닌 조금은 차오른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만족을 하셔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SMP 고객님들이 여자분들이 많다고 보시죠?
네, 현재까지는 여자 고객님들이 많은데 앞으로는 남자 고객님들도 많아질 예정입니다. 맞겠죠?
혹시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시술로 뵐게요. 안녕. 민낯뷰티.